오늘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 너희에게 평강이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는 지금 불안과 혼돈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고 세상이 너무나 빠르게 변하여 상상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상황도 그렇습니다. 중국에서 시작된 사태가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를 두려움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왜 두려워할까요? 무엇 때문에 두려워합니까? 그 두려움은 바로 죽음 때문입니다. 인류에게는 가장 저주스러운 전쟁과 기근과 염병, 그리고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가 있습니다. 이것들 뒤에는 모두 죽음이라는 실체가 숨어 있습니다. 본문 말씀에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두려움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죽인 유대인들이 제자들도 죽일까 하여 한 곳에 모여 문을 꼭꼭 잠그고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는데 하물며 그를 따르는 제자들도 쉽게 죽이지 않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예수께서 제자들이 모인 집에 들어오셨습니다. 문을 잠궜지만 벽을 뚫고 들어오신 것입니다. 어떻게 들어오셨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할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두려워하는 제자들 가운데 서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첫 마디는 다름 아닌 평강의 복음이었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못자국 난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니 제자들이 확신을 가지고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두 번째 말씀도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축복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전도하러 보내시면서 분부하신 말씀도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평안을 빌라 하셨고, 바울 선생도 편지의 첫 인사말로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고 축복했습니다. 성경에서 평강은 평안, 평화로도 표현되기도 하고 개역 개정 성경에는 안전, 쉴 곳으로 번역되기도 합니다. 평강, 평안을 뜻하는 히브리어 샬롬은 폭넓게 쓰여지고 있습니다. 국가 간의 전쟁이나 분쟁이 없는 상태, 가정에서 불화가 없는 행복한 상태, 가난이나 궁핍, 경제적 고통이 없는 자유로운 상태 등 다양하게 쓰입니다. 신약에서는 궁극적으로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 사함을 얻은 자가 누리는 심령의 평안을 의미합니다.
참 평안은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주하실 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잠그고 두려워하고 있는 제자들 가운데 오셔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죄사함의 흔적이 있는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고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고 거듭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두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는 심령에 주님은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비록 외출도 하지 못하고 집에서만 답답하게 갇혀 있듯 지내는 우리에게도 주님은 평안을 명하십니다. 몇 주째 함께 예배 드리지 못하고 있는 교회도 주님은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일 점 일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명하시는 하나님의 참 평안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시길 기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온 세상은 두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우리 성도들도 주의 제자들처럼 두려워하고 있사오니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우리의 심령과 가정과 교회에 임하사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고 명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러한 환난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시고 속히 회복시켜 주옵소서. 평강의 왕이시며 우리의 삶의 중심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